와, 감시자 나 투표했어. 와, 진짜.
어?
뭐야?
주원 일로 와봐.
아니 이거
주원 나 감시자인데. 이거 어떻게 죽여 한 번에?
그냥 죽이면 끝나.
아, 쟤를 그냥 총 쏴서 죽이면 끝나?
근데 나 총이 없어. 나 이거
나 코룰라 찍었어.
와, 왜 찍었어, 나?
어, 들었다! 들었다! 저 요망한 년! 들었어. 내 얘기 들었다.
아니 그니까
요망한 년! 들었어.
아! <laughs> 여기 내가 죽였는데? 돌멩이는 내가 죽였어. <laughs> 돌멩이는 내가 주먹으로 팼어. 돌멩이는 내가 주먹으로 팼어. 아무도 왜 없어? 돌멩이는 내가 패 죽였어.
당신 아까 그거 내 앞에서 변했지? 나 진짜 살았어 그거.
아, 이거 못 살았어, 저거. 아. 비감염자.
저희 얘기 한번 합시다.
아, 싫어!
진짜 무섭게 그거 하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알았어. 썸머님, 그러면 우리 화해하자.
족쇄 채워놓고 그거 하지 마십시오. 진짜 무서우니까.
화해하자, 우리. 화해하자, 그럼.
어? 하지 마! 와, 씨.
Fair exchange.
아, 또 저런다. 아, 또 저. 아, 진짜 하지 마.
사람 가만히 있는데. 아, 썸머님 나 아니야. 썸머님 나 아니야. <laughs> 나 아니야. 화해하자, 화해하자. 범인 돌민이래, 범인 돌민이래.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썸머님. 썸머님 삐졌어? 썸머님 삐졌네. 썸머 삐졌어, 또. 아우, 또 삐졌어. 썸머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썸머님이었으면 나 죽였을 거야. 맞아, 맞아.
You have anything for me?
범인 돌민이래, 돌민. 앞에서 빨간색 했대. 주원님 왜 못 들은 척해?
그럼 나 총 산다.
왜 못 들은 척해?
아니 나 총 샀어. 총 바로 샀어. 뭔 소리야. 바로 총 산다고.
알겠어. 그럼 지금 주원님 같은 돌민님이랑 그건데 지금 약간 속아주는 척 하는 거지?
뭔 소리야.
어? 둘이 같은 팀이지?
아니 난 애초에 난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야.
어? 아까 내 전략 쓰는 거지?
쫀지가 거짓말 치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 일단 가자. 아, 주원 쎄한데 지금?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 일단 찾아봐. 일단 그 돌민 찾아봐.
어, 돌민 죽었다. 돌민 죽었어.
그럼 내가
뭐야? 투표로 죽었는데?
나 아니라고!
여기 있다! 죽였어! 일로와!
나 아니라고!
죽였어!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일단 한 명 컷!
끝났네.
안 끝나서 한 명 더 있어야 돼. 한 명 더. 아, 너 맞잖아. 너 다 들어가.
아, 진짜 아니라니까.
갔어? 갔지? 아, 나 씨. 다들 어딨어? 아, 주원이 여기 있다! 주원이 여기 있다! 주원이 여기 있어! 주원이 여기 있어! 아, 주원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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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깜짝 놀라네.
안녕.
아, 이거 주원, 잘못 말했다. 주원이 어떻게 잡냐, 이거? 나 이거 에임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잡냐?
어디 계십니까?
썸머님 어딨어, 썸머님? 주원이 잡아야 돼.
형님 수비하고 있어요.
아, 주원! 아, 주원! 살려야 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제발, 제발, 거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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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앙, 중앙, 중앙! 분수대, 분수대! 아, 나 좆됐다, 이거 어떡해?
You have anything for me?
<laughs> 가자. 아! 핫! 핫! 핫!
아우.
핫! 핫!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말도 안 돼, 진짜.
겁나
아, 진짜 말도 안 돼.
개웃겨.
아니, 아니, 주먹이 왜 이렇게, 아, 주먹이 너클이야?
역시 너클인가? 너클 샀어?
너클 사자, 너클, 너클.
아.